돈 되는 복지 뉴스.
안녕하세요. 돈 되는 복지 뉴스입니다. 최대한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매주 기초연금 도우미 영상을 받아보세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기초연금 도우미 시리즈 10번째, 자녀에게 이것 하면 평생 기초연금 탈락입니다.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 나이인 60대. 60대 구독자님들께서 자녀가 있으시다면 자녀분들께서 결혼 전후이거나 아이를 낳고 가정을 꾸려나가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이때는 참 돈이 많이 필요하죠. 집, 결혼, 육아 등 큰 돈이 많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런데 열심히 일해서 이 돈을 충분히 마련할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치 않기에 많은 부모님들께서 적은 금액이나마 자녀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십니다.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자녀를 위해 도움을 주셨던 일을 두고두고 후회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증여 때문에 기초연금을 못 받게 되실 수 있기 때문이죠. 기초연금에서는 증여 또는 처분된 재산을 철저하게 조사합니다. 자신의 재산을 고의적으로 축소하거나 은닉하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이죠. 그래서 자녀에게 증여한 재산도 일정 기간 동안 계속 본인의 재산으로 평가합니다. 아무리 증여세를 내고 정당하게 증여했다고 할지라도요. 그래서 이것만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바로 집이나 토지를 처분하거나 대출을 받아 자녀에게 증여하는 것입니다. 증여를 하면 무엇이 바뀌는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5억짜리 집에 거주하고 계시는 경우와 5억짜리 집을 팔아 3억짜리 전세를 들어가시고 2억을 증여하시는 경우의 비교입니다. 먼저 5억 집에 거주하신다면 소득 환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집 계산할 때는 집값 그대로가 아닌 시가 표준액을 사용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기초연금 도우미 7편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5억 집이 3억 정도로 계산됩니다. 그리고 이 3억에 여러 가지를 곱해서 소득 환산이 되는 거죠. 그런데 5억 집을 팔아 3억짜리 전세를 들어가시고 자녀에게 2억을 증여하시는 경우에는 달라집니다. 일단 5억 집을 팔았으니 현금 5억이 생깁니다. 현금에는 시가표준액이라는 게 없죠. 말 그대로 5억입니다.
그리고 3억을 사용하여 전셋집에 들어갔습니다. 전세의 경우에는 시가표준액을 사용하지 않고 전세가의 딱 5%만 공제해줍니다. 3억의 5%는 1,500만 원이죠. 그래서 3억이 2억 8,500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증여한 재산은 일정 기간 동안 자녀의 재산이 아닌 본인의 재산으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전셋집 2억 8,500만 원 더하기 증여한 2억, 총 4억 8,500만 원이 재산으로 평가됩니다. 정리해서 그냥 5억 집에 거주하시면 재산이 3억 정도로 평가되고 5억 집을 팔아 3억짜리 전세를 들어가시고 자녀에게 2억을 증여하시는 경우에는 재산이 4억 8,500만 원으로 평가됩니다. 이것을 기초연금에서의 월 소득으로 환산하면 몇십만 원 차이가 납니다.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 가능성이 확 줄어들겠죠? 그래서 절대로 섣불리 증여하시면 안 됩니다. 한편 제가 증여한 금액은 일정 기간 동안 본인의 재산으로 평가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일정 기간이 도대체 어느 정도일까요? 기간은 금액에 따라 달라집니다. 본인 소비분, 자연적 소비분 때문입니다. 좀 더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본인 소비분입니다. 본인 및 배우자의 의료비, 진료비, 약제비, 교육비를 소비했다는 증빙 서류가 있으면 증여한 금액에서 이를 제외해줍니다. 다음은 자연적 소비분인데요. 이게 중요합니다. 기본적 생활 유지에 필요한 금액을 매달 국가에서 정하는데요. 이 금액만큼 매달 증여 금액에서 제외해줍니다. 그러니까 증여를 하지 않았어도 일상생활을 하며 사라질 금액은 재산에서 빼고 계산해주겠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2021년 1월에 2억을 자녀에게 증여하셨다고 하겠습니다. 부부가구 기준으로 2021년 생활유지비, 즉 자연적 소비금액은 월 243만 8,145원이고 2022년 자연적 소비금액은 월 256만 540원, 2023년 자연적 소비금액은 월 270만 482원입니다. 2021년에 자연적 소비금액을 모두 더하면 243만 8,145원 곱하기 12개월, 총 2,925만 7,740원이고요. 2022년에 자연적 소비금액을 모두 더하면 256만 540원 곱하기 12개월, 총 3,072만 6,480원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이 2023년 7월이니까요. 2023년 1월부터 6월까지의 자연적 소비금액을 모두 더하면 270만 482원 곱하기 6개월, 1,620만 2,892원이 됩니다. 그래서 2021년부터 지금까지의 자연적 소비금액을 모두 더하면 총 7,618만 7,112원이 됩니다. 증여한 2억 중에서 약 7,600만 원가량은 증여하지 않았어도 자연스럽게 사라질 금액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증여한 2억에서 약 7,600만 원을 뺀 약 1억 2,400만 원이 기초연금에서 본인의 재산으로 더해져서 평가되겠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하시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에는 전세와 자가 중 기초연금에 더 유리한 것은? 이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